안녕하세요. 저는 그 건국대학교 모빌리티 인문학 연구원 에이치케이 인문교양센터의 인문 페스티벌 모빌리티 연속특강 강의를 맡은 서울대학교 국토문제연구소 김주락 연구원입니다. 아, 저는 오늘 어, 여러분께 관광의 새로운 경향으로 주목받고 있는 새로운 도시관광, New Urban Tourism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용어 자체는 좀 생소한 것일 수도 있지만 아마 이미 많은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계시는 여행의 방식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의에 앞서서 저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지리학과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했고요. 그 이후에 서울대학교 비케이이십일 포플러스 교육연구단 그리고 서울대학교 국토문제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지리학자입니다. 아, 그러면서 동시에 저는 저를 설명할 때 여행자라는 소개를 어, 빼먹지 않는데요. 어, 저는 현재 그래서 관광, 장소, 로컬 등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상상하고 또 여행하고 글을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이 캡처한 화면 몇 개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티비엔에서 하는 예능 프로그램 뿅뿅 지구오락실의 방송 화면 중에 일부입니다. 이 촬영진들이 지금 태국에 가서 촬영을 했었고, 보시면, 어, 출연진 앞에 음식이 놓여 있는데 이 음식이 어떤 음식이냐라고 하면 피디가 현지 기사님이 추천한 맛집이다, 맛집에서 공수한 음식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출연진들이 아, 그거야말로 찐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 합니다. 그러면서 피디가 덧붙이는 말로 식당에 가봤더니 손님의 구십구 퍼센트가 현지인이더라 라는 말을 합니다. 어, 저는 이 영상이, 그러니까 이 화면이 오늘날 여행을 대하는 여행자들의 태도를 좀 단적으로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를테면 현지인에게서 나온 정보, 여기 현지 기사님이 추천해준 정보는 저, 어, 진정하다, 정말, 정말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로컬 사람들이 가는 맛집이야말로 진짜 맛집이다 이런 생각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 여행자가 늘어나면서 여행의 경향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어, 뭐 서울의 경복궁이라든지 뭐 파리의 에펠탑 이런 곳들은 이런 것처럼 전통적인 관광 명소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지만, 그와 동시에 옆에 사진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뭐 현지의 사람들이 어디서 먹고 어디서 놀고 어디서 쉬고 하는지를 좀 궁금해하고, 아, 나도 뭐 그 사람들이랑 그걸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여행자들이 많아지는 것이 오늘날 관광의 도드라진 특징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향이 드러나는 사례는 굉장히 많은데요. 코로나 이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여행했던 나라 중에 한 곳이 일본인데, 지금도 일본에 갈 수는 있지만 여행으로 가기 위해서는 단체 관광만 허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전만큼 일본에 가진 않거든요. 설문조사를 하면, 어, 가고 싶은 나라로 뭐 일, 이 순위로 뽑히는 나라인데 단체 여행으로는 별로, 어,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곳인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코로나 문제도 있고 비자를 받아야 되고 이런 문제도 있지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본은 사실 가깝고 사람들한테 좀 익숙한 나라기도 하고 안전하다고 유명한 나라기도 하니까 이제 더 이상 단체 관광으로 가서 뭐 도쿄에 가서 도쿄타워에 가고 뭐 후쿠오카에 가서 캐널시티에 가고 이런 것들로는 별로 이렇게 관심이 가지 않는다 이거죠. 차라리 뭐 도쿄 사람들이 어디서 쉬고 어디서 무엇을 먹고 이런 것들을 자기도 해보고 싶은데, 어, 단체 관광에서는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단체 관광이 재개는 됐지만, 어, 많이 가려고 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오히려 뭐 몽골처럼 우리나라에서 멀진 않지만 일본만큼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나라였으면 단체 관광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갔었을 것 같은데 일본 정도 익숙한 나라면은 단체 관광이 이제 여행자들의 구미를 끌기가 좀 어려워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오른쪽에 보시면 이 온라인에서 광고로 나오는 화면을 제가 캡처한 건데, 에어캐나다 항공사에서 로컬 캐나다인처럼 여름을 보내봐라 라면, 라는 광고를 띄우고, 이 가이드북에서도 현지인만 아는 진짜 로컬 맛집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 그리고 밑에 신문기사 제목을, 어, 소제목을 보시면 우르르 몰려가 기념사진 찍고 오는 관광버스는 옛일, 오, 요즘 트렌드는 현지의 라이프스타일을 체험하는 여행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물론 코로나 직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단체 관광으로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뭐 단체 관광 외에는 선택지가 없었다고 하면 요즘에는 경험에 쌓, 여행의 경험이 쌓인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어, 좀 더 새로운 건 없을까? 뭐 이 기사에 따르면 낯선 경험 혹은 뭐 로컬 트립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그 사람들의 숫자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오늘날 관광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인 동시에 관광 현상을 연구하는 지리학자이기도 하니까 그럼 이런 걸 학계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라는 것을 좀 궁금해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관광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학문의 용어로 지금부터 설명을 간단히 하려고 합니다. 일단 그 전에, 어, 저는 가끔 논문을 읽다가 아, 연구를 한다는 것이 마치 내 내면을 들여다보는 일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그 중에 한 사례입니다. 아, 이 논문 자체는 이천십이 년에 나온 논문인데 이 논문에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쓴 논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따지면 사십 년이 더 된 일인데, 어, 얘기하는 것을 보면은, 어, 뭐 관광객이 되는 것은 관광객을 싫어하는 일이다. 그것은 이제 다른 관광객뿐만 아니라 내가 관광객이라는 사실조차도 싫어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논문에서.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아, 뭐 좀 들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그런 비슷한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뒷부분을 계속 보시면 이 다른 여행자들이 없다라는 거는 이 뭐 이렇게 여기가 좀 외진 곳이고 순수한 곳이고 또 로맨틱한 곳이다 라는 사실을 강화시켜주는, 재강화시켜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거기에 여행자가 없, 없고 나만 여행자로 가 있으면 여기 정말 좀 찐 여행지다, 로컬한 곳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읽으면서도 저는 다시 또 아이고 또 들켰네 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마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랑 비슷하게 느끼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렇게 뭐 확신을 하는 이유는 그 온라인 여행 커뮤니티에 자주 들락날락 거리거든요. 근데 거기에 가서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게시물 중에 하나가, 질문글 중에 하나가 혹시 어디 어디에 한국인이 많이 없는 여행지가 있나요? 이런 거를 물어보거나, 아니면 관광객이 많이 없는 찐 로컬 느낌이 나는 그런 곳이 없나요? 라는 질문이 매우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그런 거 보면 이게 되게 웃긴 일인데, 왜냐하면 그 커뮤니티에는 한국인 여행자가 모여있는 곳인데 한국인 여행자들끼리 모여서 한국인 없는 곳이 있나요? 여행자 없는 곳이 있나요? 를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이를테면 내가 여행자가 돼서 여행 갔는데 막 찐 로컬 느낌이 나는 곳이라고 해서 막 찾아갔는데, 아, 저쪽에 누군가가 두 명이 막 한국말로 떠들고 있다 이러면 갑자기 기분이 좀 나빠지는 거예요. 내 여행의 경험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 같고, 아, 이거 누구나 다 오는 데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행자로서 우리는 여행자, 우리, 내 자신을 포함한 여행자를 어떻게 보면 혐오하고 있다까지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비단 최근의 일만은 아니고 이 논문에 보면 무려 사십 년 전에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럼 그 전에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었겠죠. 아, 그럼 이제 학문의 세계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정리하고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사실 저는 공부하는 사람이긴 한데 몇 번을 곱씹어봐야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려운 글은 좀 싫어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그냥 들으면 듣는 대로 바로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쉬운 부분이라서. 네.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누구나 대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관광은 어, 그 근대 이후에 가능해진 현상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근대 이전의 사회에서는 여행은, 여행은 굉장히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수행되거나 특정한 계급만 할 수 있는 그런 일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뭐 그 이전의 시대는 일과 여가가 구분도 안 되고 이런 시대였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오늘날처럼 누구나 여행을 가는 것은 근대 이후에 벌어진 현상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네, 여기에는 이제 근대 사회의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 측면 양쪽 모두가 관광이 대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설명을 해오고 있는데, 먼저 이 긍정적인 측면, 근대화의 근, 긍정적인 측면을 보시면 어, 근대화가 산업혁명 이후에 생활 수준이 향상되었고, 그리고 이제 휴가 제도라는 것이 도입이 되면서 사람들이 여가 시간을 갖게 됐고, 그리고 교통수단이 발달하면서 이동성이 증가하니까 여기저기 갈 수 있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근데 반면 그 근대화의 부정적인 측면 역시도 관광이 대중화하는 데 영향을 미쳤는데, 그 농촌에 살던 사람들이 도시로 올라와서 공장에서 일하고 하면서 삭막하다, 소외감을 느끼고 또, 어, 일하고 자고 뭐 이런 생활을 거듭하면서 진정, 내 삶이 좀 진정하지 않은 것 같고 스트레스도 받고 환경오염이 심해지면서 어디론가 도시가 아닌 곳으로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행이 근대 이후에 대중화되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보면 뭐 사회 환경이라든지 구조적 문화적 조건과 관광이 관련이 된다. 그래서 관광이라는 것이 사회문화적인 파생물이다, 결과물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또 어떤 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관광을 연구하면 현대사회의 특징을 알 수도 있겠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처럼 관광이 뭐 근대사회 성격을 긍정적 측면, 부정적 측면을 반영하면서 성장해 왔다라는 것은 관광 상품이라는 것도 관광객의 선호가 아니라 어, 비용의 최소화 그리고 효율성을 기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져 왔다라는 것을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근대사회에서는 이윤 추구를 위한 상품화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관광 역시도 대량 소비를 위한 어, 상품이 되었고 소비 문화의 대상으로 대중적으로 확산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들어진 관광 상품에서는 관광객은 정해진 구역에서 정해진 일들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뭐 현지인이나 현지 문화를 직접 경험한다거나 만난다거나 하는 일은 사실상 이루어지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중국의 관광사회학자인 왕이라는 학자는 그 관광객 그리고 관광산업을 우리가 분리해서 보면 현대 관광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이분에 따르면은 관광객은 관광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을 한번 좀 떠나보고 낭만적인 일탈적인 경험을 하고 싶다. 하지만 관광산업은 그러한 관광객의 욕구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굉장히 이성적으로, 철저히 이성적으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제가 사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른쪽에 있는 사진 두 개는 제가 과거 그 케냐 마사이마라 국립보호구의 사파리를 갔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뭐 아프리카의 초원, 사파리 초원을 생각하면 뭐 굉장히 원시적인 자연, 뭐 낭만적인 곳, 이런 때묻지 않은 그런 곳을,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는데 자연 환경만 보면 뭐 분명 그런 곳이 맞습니다. 어, 그, 그렇지만 이 사파리 투어 업체가 뭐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여행 코스를 짜고 일정을 계획하는 것은 굉장히 치밀한 과정을 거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따로 좀 알아봤는데, 어, 여기가 이제 국립보호구고 관광객의 눈에는 잘 보이지 않고 인식하지 못하지만 이 가이드들끼리는 여기에 난 임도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이드들은 사실 그 길로만 다녀야 되고 그 길이 이제 머릿속에 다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과-, 가이드들끼리는 다 뭐 그 워키토키 같은 걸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사파리를 가면은 가서 뭐 사슴을 보고 기린을 보고 이런 것들보다는 관광객들은 사자라든지 뭐 표범이라든지 이렇게 좀 맹수, 큰 동물 보기를 원하고, 사실 사파리 목적도 그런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군가 한 명이 사자 무리를 발견했다 이러면 서로 연락을 취해서 이렇게 많은 차들이 다 몰려오고, 그래서 사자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사, 사파리 가서 사자 같은 걸 못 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가면 거의 볼 수 있는데, 그런 어, 이런 장, 장치들이 다, 다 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이전에 뭐 사자든 표범이든 그런 동물들의 습성을 다 이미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어디 사자는 언제 어떻게 움직인다, 표범은 어떻다라는 걸 알고 있고, 또 여기 마사이마라 초원에는 마사이족이 아직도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더 많은 현지 지식이 있거든요. 언제 어디에 가면 어디서 뭐라는 무언가를 볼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또 가이드로 채용을 해서 이런 뭐 사자라든지 표범, 표범 치타라든지 이런 관광객이 선호하는 동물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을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객에게 관광객이 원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업체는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지식과 도구를 동원하는 것이죠. 네. 근데 이런 식의 상품화된 대량 관광은 몇 가지 문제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관광지가 관광객에게 좀 잘 보이기 위해서 관광객이 좋아하는 방식으로만 자기 도시를 내보이는, 그래서 모든 관광지가 뭐 여기 파리를 가나 런던을 가나 다 약간 비슷비슷해 보이는 이른바 그 디즈니화 현상이라는 문제저, 문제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 디, 디즈니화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도시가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는 본래 특성을 잃고 관광객을 위한 획일적인 테마파크처럼 변해가는 그런 거를 뜻합니다. 뭐 런던에 가도 런던 아이가 있고 그런 비슷한 것들이 홍콩에도 있고 어디에도 있고, 어, 얼마 전에 서울에도 그런 걸 짓겠다라는 발표를 했던 기사를 본 기억이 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런 과정에서 좀 획일적으로 도시들이 변해가면서 장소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성격이나 특징은 좀 사라지고 팔릴 만한, 관광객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 그리고 전통 문화만 무대화돼서 어, 남아있게 된다라는 점이 문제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사회가 근대 사회에서 포스트 모던 사회로 넘어오면서 뭐 다품종 소량 생산이라고 하는 생산 방식도 변화하고 하면서 관광에 있어서도 어, 그런 변화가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광객이 획일적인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선호에 맞춰서 자기 그 선호에 맞춰서 어, 특화되고 다변화되는 것입니다. 관광도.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ecotourism이라든지 문화유산 관광, 공정 관광, 어, 이게 자원봉사하면서 다니는 관광 같은 것도 있고, 것들이 이제 사례로 등장하기 시작했고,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새로운 도시관광, New Urban Tourism 역시도 이런 변화한 관광의 사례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New Urban Tourism의 특징을 내용적 측면, 공간적 측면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용적 측면에서는 과거의 여행이 일상을 벗어나고 싶다 이런 거였다면, 어, 이 New Urban Tourism에서는 아, 이 지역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뭘 하면서 어떻게 살지? 이런 것에 관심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내용적으로 차별화되고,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음, 예전에는 여행자가 몰려있는 곳에 우르르 몰려갔는데 지금은 누구도 가보지 않은 곳에 가보고 싶고 이색적인 곳에 가보고 싶다 이런 면에 공간적으로 차이를 보입니다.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여행하는 사람들을 뭐 New Urban Tourist, 새로운 도시 관광객이라고 부르고, 이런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을 어, New Tourism Area, 새로운 여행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관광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렇게 새로운 도시 관광 같은 경우에는 관광이 굉장히 발달한 서유럽에서 먼저 시작됐고, 그래서 연구도 그쪽 지역을 중심으로 먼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례 지역으로 늘 나오는 곳들이 몇 군데 있는데, 제가 이런 곳들이 그럼 도대체 어떤 곳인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지도 이제 구글 지도에서 캡처를 해온 곳이, 해온 것이고요. 주로 나오는 곳이 독일 베를린의 크로이츠베르크라는 지역, 그리고 런던의 이슬링턴, 파리의 베흑시라는 지역이 어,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이 동네를 지도에서 잠깐 보시면 이 베를린도 이 중심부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이고요. 런던도 City of London, 이쪽 웨스트민스, 웨스트민스터처럼 런던 중심부에서 조금 벗어난 곳이고, 파리도 중심부에서 조금씩 벗어난 곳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외곽은 아니고 어, 중심, 도심에서 살짝 벗어난 곳. 그러니까 예전에는 예전부터 관광객이 많이 가던 중, 동, 주, 도시의 중심지에서는 살짝 벗어나는 그런 곳인데요. 음, 그런 곳들의 뭐 개성 있는 가게나 상점 같은 것들이 모이면서 중심가에 주, 옆에 있으니까 접근성도 좋고 해서 그런 곳들에 모이면서 일단 먼저 동네 사람들한테 관심을, 흥미를 끌고 이제 관광객들이 모여드는 그런 곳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밑에 사진들은 제가 이 새로운 도시관광이라는 개념, 개념어 자체는 모를 때였는데, 어, 그때 독일의 베를린의 크로이츠베르크 지역을 갔을 때 찍은 사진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강가에, 여기 이제 강가가 있는데 강가에, 어, 강가를 마치 해변처럼 해놓고 해변처럼 만들어놔서 여름에 사람들이 모이는 곳인데, 보시면 이 굴뚝 같은 거 보면 예전에 공장지대였던 것 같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어, 옛날에 창고로 쓰이던 그런 곳들에 개성 있는 가게들이 들어오면서 이 동네 사람들한테 먼저 흥미를 끌, 끄는 곳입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공장지대가 좀 핫한 지대로 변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서울에서는 뭐 성수동이라든지 문래동 같은 곳과 좀 비슷한 것 같고, 또 그 공구상가나 공장 같은 것들이 많았던 을지로 삼가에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힙지로라고 불리면서 모여드는 것처럼 을지로 같은 느낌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운 관광 지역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지역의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 도심에서 살짝 벗어난 곳, 그리고 먼저 동네 사람들한테 흥미를 끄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곳에 외국인 관광객도 어 저기 동네 사람들은 뭐 비단 외국인뿐만 아니라 내국인이라도 다른 곳에 사는 사람이면 아 저기 서울 사람들이 뭐 성수동에 가고 문래동에 가던데 궁금하니까 이제 한번 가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어, 이렇게 새로운 곳을 가고 새로운 도시관광이 이렇게 확산되고 있나 이유를 학자들이 찾아봤는데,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이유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관광이 굉장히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쉽게, 예전보다 쉽게 이루어지니까 관광 여러 번 하게 돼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가니까 더 이상 유명한 곳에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갈 만한 곳은 다 갔다. 그러니까 그럼 좀 특별한 데 없나? 이색적인 데 없나? 그 새로운 곳을 찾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도 뭐 정보가 없으면 가기가 어려운데, 요즘에는 뭐 여행 중에도 누구나 스마트폰, 뭐 패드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런 스마트 기기들이 다 있기 때문에 아, 그 이 동네가 좀 궁금하다 싶으면 바로바로 정보를 검색할 수 있거든요. 뭐 지도가 있으니까 길을 잃을 염려도 거의 없고, 뭐 차량 공유 사이트 그 어플을 통해서 만약에 길을 잃, 잃는다고 해도 집에 오는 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고, 그러니까 좀 낯선 곳을 가는 데에 대한 두려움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처럼 좀 관광객이 주도하는 것 같죠. 관광객이 여행을 많이 했고 관광객이 정보통신 기기를 바탕으로 어디 돌아다니는 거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New Urban Tourism은 관광객, 그러니까 수요자가 이끌어가는 현상인 것 같다라고 어, 소개되어 왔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이 과정에서 일부 주민들이 지역 관광에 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했거든요. 이게 왜냐면 이 사람들은 이 로컬 날리지가 되게 궁금한데 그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 누구냐? 바로 현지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주민의 참여 가능성이 확대된 이 점을 그 New Urban Tourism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으로 보고 주민에, 주민에 대한 연구를 진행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온라인 여행 플랫폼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에어비앤비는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에어비앤비 같은 온라인 여행 플랫폼을 통해서 관광객이 주민과 직접 연결이 될 수 있게 됐습니다. 뭐 새로운 도시 관광객이 아무리 뭐 로컬의 삶이 궁금하다, 뭐하고 사는지 궁금하다 해도 여행 가서 그냥 아무나 붙잡고 어, 도대체 어디서 뭘 먹고 쉬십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는 없는 건데, 이제 이런 온라인 여행 플랫폼을 통해서 여행을 가기 전에 혹은 여행 중에도 어, 딱 약속을 할 수 있는 거죠. 매달 며칠 몇 시에 어디서 만나서 돌아다닙시다. 그런 식으로 불확실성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이런 데서 활동하는 호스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대부분 동네 주민들이고, 물론 여행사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관광객이 만나는 현지인이라는 사람이 예전에는 뭐 가이드 정도에 국한됐다면 지금은 이런 데에서 활동하고 있는 동네 주민들을 만날 수 있게 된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최근의 일이냐라고 하면 제가 조사하기로는 이천일 년부터 이미 이탈리아에서는 이런 어, 사이트들이 있었고, 근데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 뭐 에어비앤비를 포함해서 여러 사이트들이 생기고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공유경제가 활성화되면서 지금은 굉장히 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이런 식의 관광이.
네, 그래서 저는 다음 특강에서는 온라인 여행 플랫폼에서 관광객을 맞이하는 지역 주민이 대체 누구인가, 그리고 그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지역의 관광 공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관광의 역사를 간단하게 훑어보고 새로운 도시관광이 무엇인지에 대해 다룬 이번 영-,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강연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